안녕. 아들? 큰 아들? 제일 커? 빨리 체크하세요. 체크하세요.
이거 모식 있어. 이거 밑에 뭘 모식 있어.
아까, 아이, 하자 잡지 마시고요. 어?
이거 빈틴 스티커 아니에요?
아, 기타지 다 얘기했잖아요. 쟤한테 아까 얘기 다 했잖아요.
이거 사진 밑에 봐봐, 사진.
제가 감기가 들어가지고 마스크 쓴 겁니다. 빨리 보세요. 우리 살라.
네, 안녕하세요.
حبيبي.
حبيبي.
حبيبي가 뭐야?
네, 살라.
사랑해? 아,
지금 차 와.
지금 차 왔어요.
아, 지금. 아니, photo.
Photo?
지금 차 왔습니다. 지금 차.
근데 이거 하나.
아, 그래.
밑에.
아, 그래서 빨리 뭐 어떻게 차 보세요. 일단.
차 봤어요. 다 봤어요.
좋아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아빠? 아빠야? 아빠 좋은 사람 맞아? 좋은 사람. 한국말 할 줄 알아? 어?
네.
지금 몇 학년?
나? 6학년.
6학년? 어디 초등학교?
나 미술.
어?
미술.
어디?
미술.
미술?
네. 미술.
미송? 어딨어? 신도시에 있어?
네.
여기 신도시?
네.
미송초등학교, 초등학교 다닙니다. 살라 큰아들. 자, 지금 여기 위닉스 대리점에서 차가 왔는데요. 일단 문제가 뭐냐면 일로 와보세요. 부식 있습니다. 부식. 잘생겼어. 아빠 닮아서. 맞아? 여기 부식. 부식이 있습니다. 부식. 어? 그 밑에 뭐 여기 보시면 여기 부식. 네, 부식. 그리고 일로 와보세요. 여기 깨져 있고, 깨져 있고. 외관은 뭐 이게 5인승입니다. 5인승. 5 seat. 알아요? 5 seat? 의자가 접혀서 그렇지 이거 5인승입니다. 5인승. 5인승 밴. 그리고 일로 와보세요. 여기 부식. 부식을 하래안?
하래안, 하래안.
하래안. 부식을 아랍말로 하래안, 하래안. 어? 하래안.
그래서 문 밑에, 문 밑에.
여기 문 밑에? 거기 말고요. 여기, 하래안. 그래서, 자, 여기서 얘기를 하세요, 이제 price. 안 돼요. Bye bye. 감사합니다. 가세요. Auction sale 해야겠습니다.
<laughs> Auction sale 할게요.
어떻게?
<laughs> 어? Auction sale 할게요. 맨날 불러진 가격에서 맨날 까. 맨날 빼. 어제도 BMW, 어? BMW 30만원 빼고, 오늘도 <laughs> 30만원 빼고, 맨날 왜 가격 빼?
10만 원, 20만 원씩 빼서
맨날 30만원씩 빼.
벤츠 샀지.
차, BMW 샀어.
BMW.
1억 5천 주고. 이 살라는 예멘 prince.
Cash, cash.
BMW 그 all cash 주고, Cash 주고 돈 주고 맞아?
Cash, cash, cash.
Cash 주고 1억 5천 그냥 한 방에 딱.
I want same same car before you driving.
아, 근데 맨날 왜 30만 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맨날 왜 30만 원씩 빼요? 한숨 쉬지 말고. 사장님, 사장님 왜 30만 원씩 빼요?
فضحتنا في ال social media.
<laughs> 맨날 이거 마이크 켜니까 마이크. 아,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돼, 씨. 알았어, 괜찮아. 근데 괜찮아.
근데
근데 왜 맨날 왜 30만 원씩 빼요? 어?
Because 차 보식 있어, 보식 있어.
안 좋아요? 부식 <laughs> 할인 있어요.
보식 없으면 왜 디스카운트 있어? 이거 할인 있는데 이거 할인 없어. 아까 사진 이거 없어.
그러면 <laughs> 그렇게 하면, 아니, 어제 BMW도 왜 그냥 훅 가져갔어?
이렇게. 그래서
30만 원 빼고. 어제도 BMW 가져갔잖아, 그냥 30만 원 빼고. <laughs> 맨날 30만 원씩 빼. 와, 30만 원씩 빼가지고.
이거 보식 있어, 보식 있어. 보식 없으면 왜?
아, 근데 30만 원씩 몇 대를 빼야 BMW 1억 5천 주고 사는 거야. <laughs> 알았어. Contract 보내줄게. 살레는 그래도 제가 외국 나가 있으면 저 대신 다 일 다 해주고, 그치? 항상 저한테 잘해줍니다. 나한테 또 1억 빌려달라고 아까. 돈 필요, <laughs> 예멘 부자가 돈 필요하다고. 알았어. 나한테 1억 빌려달라고. 알았어. 아, BMW 새 차 팔어.
봐라, 지금 봐라.
<laughs> 지금 봐라. 알겠습니다. 지금 빨리 이 차는 지금 빨리 정리하겠습니다.
없어.
이거 차 내가 갖다 줄게.
알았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Bye.
Bye bye.
Bye.
Stop.
<laughs>